사월, 오월이 결혼식 시즌이다 보니까 이제 그에 앞서서 이월, 삼월에 프로포즈를 하게 되잖아요. 근데 <laughs> 재미있는 사연이 올라왔더라고요. 여친이 예물로 에르메스 벌킨백 이야기하는데 너무 부담스럽네. 내가 나이가 있어 모아놓은 자산은 좀 있지만 그 친구는 몸만 와서 내 집에서 살기로 했는데 버킨백이 버킷리스트라고 해서 좀 부담스럽네. 이거 돈 있다고 바로 못 산다고 하던데 쉽게 살 수 있는 방법이 있나? 그냥 삼천만 원 줄 테니 네가 알아서 사라고 하는 게 나을까? 자가의 대부분이 묶여있고 그거 사려면 주식 팔아야 살 수 있어. 어, 캡처한 걸 올렸는데 총 자산이 이십사억이라고 이제 인증을 올린 거예요. 프로포즈 할 때 샤넬백, 디올백을 많이 그러니까 사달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제 그걸 <laughs> 넘어서 에르메스 벌킨백이다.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면 에르메스 벌킨 이십오 사이즈가 삼천백만 원을 하고 있고요. 이게 사이즈가 커지면 가격이 더 올라가는 거죠. 매장에 가도 가방을 바로 내주질 않잖아요. 매장에 가봤자 살 수가 없고, 이러면 이제 resell shop에서 사야 되는데 거기서 사면 최소 삼천만 원은 든다는 거고, 여자친구가 얼마나 어리고 예쁘고 대단한 분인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나이 차이가 좀 나는 오빠한테 몸만 시집가면서 버킷리스트인 벌킨백을 사달라, 어, 프로포즈 백으로 사달라, 어, 얘기했다는 게 정말 어떤 분인지 궁금하기는 해요. 그리고 이게 부잣집 딸이라서 뭐 처가에서 몇 억을 지원해 주면서 남자한테, 그러니까 오빠한테 벌킨백을 받고 싶다 이렇게 얘기한 것도 아닌 것 같고, 남자 집에 몸만 들어가는 거면 사실상 뭐 여자도 모은 돈이 없고 여자 집안에서도 지원해 주는 게 뭐 거의 없다시피 한 것 같은데, 어, 오빠한테, 어, 벌킨백을 사달라고 한다. 아, 형 좀 퐁퐁이시네. 여자 몇 살인데 셀프 퐁퐁? 어, 형 비상탈출 버튼 찾아봐. 이거는 대놓고 티나게 어그로인데. 뚝배기 아프다. 아무리 나이가 있어도 그렇지 어떻게 몸만 오면서 에르메스를 바랄 수 있지? 그리고 그 얘기 꺼낼 정도면 그거 구하기 힘든 것도 알 텐데 집에 와서 살기로 했다는 게 결혼의 의미 같은데 꼭 해야 돼. 어, 하나 사줘라. 이십억 이런 데 쓰려고 모았지 뭐. 이천만 줘. 근데 결혼하고 사줘. 인생 모르는데. 그러니까 결혼하기 전에 사줬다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결혼하고 나서 사줘라. 뭐 그런 이제 조언이었죠. 프로포즈 할 때 물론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뭐 일부 분들이 오성급 호텔을 잡고 꽃장식 풍선 장식을 하고, 그것뿐만 아니라 그 가운데는 샤넬백이나 디올 레이디백이 있어야 되고 프로포즈 링까지 추가가 되어야 하고, 그런 식으로 이제 여자분들이 로망을 가진 분들이 많고 또 해주는 남자분들이 은근히 있다 보니까 이 프로포즈 문화가 굉장히 부담이 되는 남자들도 많이 있고, 또 여자분들은 프로포즈를 은근히 기대하면서 뭐 명품백 하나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요구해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뭐 의외로 많이 있더라고요.
예물은 남자 여자 서로 그러니까 교환해서 준비하는 거니까 이제 비슷한 수준에서 주고받는 건데, 프로포즈는 남자가 여자한테 일방적으로 바치는 거고, 이 프로포즈 규모를 얼마나 크게 또 럭셔리하게 받았냐, 무슨 선물을 받았냐, 이거 가지고 여자분들이 좀 자부심이 올라가거나 좀 부끄러워하거나 이런 부분들도 비교하는 의식도 있다 보니까 어, 요즘에 프로포즈 관련한 글들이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요즘도 예신들 프로포즈 받을 때 명품 가방 많이 받아. 요즘 명품들 분위기가 예전 같지 않고 젊은 세대 사이에서도 명품보다는 사치품으로 인식되고 있는데 아직 많이들 받아. 중고차 한 대 값 가방을 사는 게 맞나? 중고차 한 대 값 가방이면 뭐 샤넬 클래식 백이다. 지금 한 천오백만 원 하죠? 그런 거를 말하는 것 같아요. 뭐 고민이 될 수 있죠. 변리사, 그 돈으로 주식을 사. 반지도 아니고 뭔 가방을. 자가 있고 그러면 서로 주고받던데. 그런데 돈이 좀 있는 집은 명품 가방을 잘 안 받고 이미 많이 있고 취향 타니까 보통 목걸이 많이 하더라. 그리고 여자 쪽은 남자한테 시계 사주고 그래. 집이 잘 사는 여자한테 명품 가방을 말도 없이 선물하는 건 뭐랄까. 나는 롤렉스 좋아하는데 얘거 강제로 받는 느낌? 그냥 그 세계 사람들은 프로포즈 선물이라기보다는 결혼하니까 백화점 가서 기분 내보는 거고, 호텔은 어차피 자주 가니까 사진 찍어서 에스엔에스 올리는 거지. 근데 자가도 없고 결혼식 비용까지 고민해야 할 정도면 그냥 명품이고 뭐고 때려치우는 게 낫다. 결혼도 다시 고민해 보는 게. 어, 이게 이제 맞을 수 있는 게, 명품 주고 받는 게 진짜 상류층이고 돈이 많아서 어, 자기들끼리 하는 거면 문제가 없는데, 고민을 한다는 거는 상류층이 아니고 서민층인데 무리해서 그 하루를 위해서 명품을 사고 받고 이렇게 이제 하는 거에 대해서 걱정이 들 정도면 솔직히 안 하는 게 맞죠. 우리 언니는 샤넬백이랑 까르띠에 시계 받고 형부는 무슨 명품 시계 받음. 나도 받았음 샤넬. 내 주변 다 받음. 그러니까 내 주변이 다 받았다. 여자분들은 어, 이게 중요하긴 한 게 주변이 다 받았으면 나도 그 정도는 해야 된다라고 그게 뭐 무언의 압박처럼 느껴지거나 당연한 어떤 코스로 어, 느끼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남자 입장에서는 여자친구의 주변 여자들이 어떤 성향이고 수준인지 잘 파악할 필요도 있죠. 오히려 명품 자주 사는 사람들은 샤넬, 롤렉스 안 주고 받고 다른 거 주고 받던 하던데 자주 살 일이 없는 사람들이 주고 받는 듯. 나도 주변에서 들어보니까 꽤 줬다고 하더라. 친구들이 아주 성토를 하길래 요즘 힘들긴 힘들구나 싶었음. 이 년 전하고도 상황이 확 달라짐. 샤넬도 천삼백 넘고 디올도 천만 원을 향해 가니 가방에서 주얼리로 타협하는 것 같던데. 가방 좋은 거 사려면 천만 원을 줘야 되니까 이제 주얼리로 사서 뭐 한 오백만 원대 그 정도로 타협을 한다. 뭐 이런 거죠.
에루샤 일방으로 갖다 바치는 건 진짜 접신물에 코 박고 죽는 거 추천. 그러니까 에루샤가 에르메스, 루이비통, 샤넬이죠. 어쨌든 이게 서로 주고받는 게 아니라 남자만 여자한테 줘야 된다. 그게 프로포즈다. 어, 이렇게 이제 국룰처럼 흘러가다 보니까 남자 입장에서는 솔직히 너무 부담되죠. 어, 프로포즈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예물도 또 마련을 해야 되잖아요. 그것만 해도 진짜 뭐 몇천만 원 그냥 날아가는 거죠. 에스엔에스에 명품 프로포즈 자랑한 커플이 더 많이 이혼하는 듯. 안 해주면 남자 쓰레기 됨. 대한항공, 우리는 서로 안 주고 안 받았어. 그 돈으로 신혼집 인테리어에 더 힘을 줌. 난 원래 프로포즈 때 차 받고 싶었는데 그냥 샤넬로 쇼부 봤어. 어, 차를 기대했다. 난 그런 거 안 받았고 관심도 없어서 이런 이슈 자체가 신기함. 주변에 많이들 받긴 했던데 나는 아무 비교 심리 자체가 안 생김. 가방은 편하게 들고 다니면 되는 물건일 뿐 천만 원씩 한 것도 신기하고 레벨이 다른 세상의 이야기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되게 뭐 자존감이 건강하신 분이죠. 마지막 사연은 프로포즈에 왜 명품백을 사줘야 하나요? 당연한 권리이자 의무가 된 것 같은 요즘 시대인데 왜 그렇게 된 걸까요? 어, 프로포즈 명품백이 너무 그러니까 국룰처럼 특히 에스엔에스에서 굳혀지다 보니까 이거를 안 하고 넘어가자니 좀, 어, 이상하기도 하고 또 여자친구가 해달라고 하면 남자 입장에서는 거절하기도 난감하고 물론 소박하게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지만 어쨌든 여자 입장과 남자 입장이 좀 다른 경우가 많다 보니까 참 이게 결혼 전에도 벌써 갈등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냥 뭐 여자들 허영심이죠. 샤넬, 디올 못 받으면 패배자 같은 느낌이 든다잖아요. 여자라는 동물이 원래 그래. 허영심이 기본. 아닌 여자도 분명히 있는데 극소수이고 어, 댓글 다는 여자들 다 안 해도 된다 이러지만 실제로 안 하면 다들 삔또 나감. 다 그런 건 아니잖아. 난 그냥 장문의 손편지 주면서 프로포즈 했어. 우리는 안 샀음. 그 돈 아껴서 집에 넣고 원리금 줄이기. 내 주변은 안 한 커플이 더 많음. 여자가 프로포즈하고 남자가 받으면 안 되나? 왜 꼭 남자가 해야 해? 여자가 해도 돼. 그런 여자 많나? 나는 여자고 내 주변은 안 한 커플이 훨씬 많음. 가방이 대표적인 거고 시계를 하기도 하는데 별로인 것 같음. 예물로 주고받는 것도 아니고 프로포즈용 가방은 좀 웃기다. 안 주고 안 하는 커플도 많고 어, 너가 안 하고 싶으면 안 해도 됨. 그러니까 말은 쉬운데 어, 이 여자친구가 받고 싶어 하는 입장이면 명품백을 진짜 뭐 준비를 안 했다. 백만 원짜리 목걸이 하나 준비했다 이러면 분위기가 확 식고 여자친구 입장에서는 뭐 서럽다까지도 느낄 수 어, 있다는 거죠. 이게 조율이 만약에 안 되는 성향이다 했을 때는 결혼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 볼 필요는 있죠. 여자분들이 여자한테 조언을 들었다가 이 결혼 전에 준비나 결혼식에 있어서 어, 잘 되기가 힘든 부분이 남자를 테스트하고 남자가 당연히 여자한테 다 해줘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어, 찐사랑이 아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몰아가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조언을 함부로 들었다가 정말 파탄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쨌든 뭐 프로포즈 자체가 잘못된 건 아닌데 서로 부담이 없는 선에서 주고받는 게 맞지. 어, 여자 입장에서 내가 이거를 갖고 싶으니까 뭐 오빠가 꼭 준비를 해왔으면 좋겠다. 어, 이런 식으로 이제 밀어붙여서 받아내는 어, 그런 이제 태도로 남자분들도 길들여지는 순간 결혼 생활이 어떻게 흘러갈지가 보이잖아요. 그렇게 에스엔에스에 올리고 유난 떨더니 결국은 이혼한 커플들도 많고요. 명품 가방을 받는 프로포즈 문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